이방 나라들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애굽에 관한 것이라. 곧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유브라데 강가 갈그미스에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패한 애굽의 왕 바로 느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라.
너희는 작은 방패와 큰 방패를 예비하고 나가서 싸우라.
너희 기병이여 말의 안장을 지워 타며 투구를 쓰고 나서며 창을 갈며 갑옷을 입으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본즉 그들이 놀라 물러가며 그들의 용사는 패하여 황급히 도망하며 뒤를 돌아보지 아니함은 어찌미냐. 두려움이 그들의 사방에 있음이로다.
발이 빠른 자도 도망하지 못하며 용사도 피하지 못하고 그들이 다 북쪽에서 유브라데 강가에 넘어지며 엎드러지는도다.
강의 물이 출렁임 같고 나일강이 불어남 같은 자가 누구냐.
애굽은 나일강의 불어남 같고 강물이 출렁임 같도다. 그가 이르되 내가 일어나 땅을 덮어 성읍들과 그 주민을 멸할 것이라.
말들아 달려라. 병거들아 정신없이 달려라. 용사여 나오라. 방패 잡은 구스 사람과 붓 사람과 활을 당기는 루딤 사람이여 나올지라 하거니와
그날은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의 대적에게 원수 갚는 보복이리라. 칼이 배부르게 삼키며 그들의 피를 넘치도록 마시리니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북쪽 유브라데 강가에서 희생제물을 받으실 것임이로다.
처녀딸 애굽이여 길르앗으로 올라가서 유향을 취하라. 네가 치료를 많이 받아도 효력이 없어 낫지 못하리라. 네가 수치가 나라들에 들렸고 네 부르짖음은 땅에 가득하였나니 용사가 용사에게 걸려 넘어져 둘이 함께 엎드려졌음이라. 아멘. 예, 지난주 금요일날 말씀은 하나님의 적이 되지 말라 그런 제목으로 말씀드렸는데요. 성도들이 우상숭배를 하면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또 그래도 회개하지 않으면 고난으로 경고하시면서 회개를 촉구하시는데요. 그래도 우상숭배가 계속되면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적이 되셔서 그들을 공격하시고 힘들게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 현대 성도들의 우상은 탐심인데요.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말씀하셨는데, 탐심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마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어떤 선택의 상황에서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더 사랑하는 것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의 마음인데요. 그래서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게 되면 그것을 선택하게 되고 또 그러다 보면 그것이 결국 우상숭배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소중한 것들이 복을 받게 하려면 그것이 자녀가 될 수도 있고요. 또 내 생업, 직업, 직장이나 사업이 될 수도 있고 또 내 재능이 될 수도 여러 가지 우리가 우상이 될 수가 있는데요. 내가 이 소중한 것들을 복을 받게 하려면 하나님을 위해서 그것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녀를, 자녀, 자녀를 내가 양육하면 자녀가 하나님을 쓰임 받도록 우리 자녀가 하나님께 쓰임 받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시고 그렇게 되도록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녀를 성공시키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을 위해서 자녀를 길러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자녀가 복을 받는 것입니다. 사업도 마찬가지죠. 사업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사업을 하면 그 사업이 우상이 되지 않고 복이 되는 것입니다. 자녀를 위해서 우리가 예배를 위해 예배를 포기하지 말 포기하고 자녀를 위해서 하지 말고 우리가 자녀가 예배를 위해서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항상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둬야 됩니다. 우선순위를 자꾸 하나님께 둬야지 건강 때문에 예배 못 드리고 그런 것도 우선순위가 바뀐 거죠. 항상 하나님의 우선순위가 돼야 됩니다. 자녀도 그렇고 생업도 그렇고 모든 것을 하나님 우선순위를 둘 때 그런 것들이 다 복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축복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피조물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결코 우리에게 축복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요약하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통치 사 년에 애굽에 대한 예레미야의 예언인데요. 지난 얘기죠. 우리는 지금 유다는 망했고 다 애굽에 내려가 있는데 사람들이 지금 오늘 오늘 이제 말씀은 말씀부터는 외국에 대한 예레미야의 예언인데요. 바로 애굽에 대한 예레미야의 예언입니다. 유브라데 강, 유브라, 유브라데 강가 갈게미스 전투에서 애굽이 바벨론에게 크게 패하는 내용인데요. 애굽 왕 바로 느고가 승리를 장담하며 군사들에게 공격을 명령합니다. 바로 느고가 거의 이제 이쪽 중동 패권을 잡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애굽 바로 느고가 그때만 해도 굉장히 이제 세계적인 강자로 떠오르고 있는 사람, 그런 나라인데요. 군사들에게 공격 명령을 내리고 자신만만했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애굽 군대에게 두려움을 주셔서 도망가고 큰 패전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요시야 왕을 죽인 보복으로 애굽 군대를 희생자물로 삼으셨다. 그렇게 오늘 본문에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메시지는 세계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신다. 우리가 어 뭐 역사 공부해보고 어 역사에 대해서 여러 가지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들이 있는데요. 근데 그 역사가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원수가 없는 것은 하나님 손에 있다. 이렇게 오늘 두 가지 메시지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째는 세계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레미야 사십육 장 이 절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애굽에 관한 것이라 곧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유브라데 강가 갈그미스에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패한 애굽 왕 바로 느고의 군대에 관한 말씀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본즉 그들이 놀라 물러가며 그들의 용사는 패하여 황급히 도망하며 뒤를 돌아보지 아니함은 어찌미냐. 두려움이 그들의 사방에 있음이로다. 발이 빠른 자도 도망하지 못하며 용사도 피하지 못하고 그들이 다 북쪽으로 유브라데 강가에 넘어지며 엎드려지는도다. 지금 애굽에 관한 예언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 갈그미스 전투, 유명한 전투죠. 여러분 역사책에 다 나오는 전투인데요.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게 애굽 왕 바로 느고가 크게 패하는, 중동의 패권이 바뀌는 그런 역, 역사가 나타났는데요. 이것을 하나님께서 저들을 놀라서 도망가게 하고 패하게 하셨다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세계 역사에 큰 분수령이 된 전쟁들이 있는데요. 이 갈그미스 전투도 아주 유명한 전쟁이죠. 애굽과 바벨론 전쟁으로 정말 애굽이 거의 패권을 잡고 있다가 신흥 바벨론에게 갈그미스 전투에서 지면서 바벨론에게 패권이 넘어가는 아주 역사의 분수령이 된 전투죠. 뭐 페르시아와 그리스 전쟁, 세 차례 큰 전쟁 끝에 휴전하게 되는데요. 여기 뭐 삼백 용사 이런 유명한 일화들이 굉장히 많죠. 십자군 전쟁, 기독교와 이슬람과의 오랜 전쟁도 그렇고요. 워털루 전쟁, 나폴레옹과 영국을 중심한 연합군의 전쟁에서 나폴레옹이 워털루에서 지는 바람에 이제 완전히 예, 프랑스가 망하는, 프랑스 일국이 망하는 그런 이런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런 큰 전투는 한, 정말 우리 역사책에 다 나오는 것이고 우리가 다 아는 사건들인데요. 근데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갈그미스 전투는 이 갈그미스, 이 유프라테스 강가에 있는 이름인데요. 애굽이 패배해서 중동 패권이 바벨론으로 넘어가고 신흥 바벨론이 이제 세계를 패권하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되는데요. 애굽이 패배한 원인은 하나님께서 애굽 군대를 두렵게 해서 패배하게 됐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역사책에서 이렇게 보는 사건인데 그 내부에 들어가 보면 그걸 움직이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니엘서에도 보면, 다니엘 금신상에 보면 하나님께서 금신상을 통해서 바벨론 국가, 그 다음에 페르시아 국가, 그리스 국가, 로마, 유로 연합까지 이렇게 다 예언해 나오고 있죠. 이 바벨론 시대 때 예언된 내용인데요. 지금의 사건까지도 다 그것이 다니엘에서 예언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걸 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를 만들어 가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책에서 배우는 내용 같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역사를 만들어 가시고 역사를 움직여 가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 하나님이 주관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역사를 만들어 가시면서 순종하는 사람을 들어 쓰시는 것이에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큰 그림을 가지시고 역사를 만들어 가시고 거기 순종하는 사람을 들어 쓰시는 것이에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윗 이렇게 순종한 사람을 들어 쓰셔서 하나님의 계획대로 뭘 이끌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언제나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역사의 주연, 주연으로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막 내가 주인이 돼가지고 하나님 역사해 주십시오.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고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역사를 만들어 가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게 해달라고 우리가 어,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그 큰 그림 속에서 나를 사용하셔서 나를 어디까지 쓰실지 모르잖아요. 내 사업을 어디까지 쓰실지 모르고 우리 자녀를 어디까지 쓰실지 모르는 것인데요. 내가 주인공이 돼가지고 하나님께서 역사해달라고 그러고 내 계획대로 뭘 가지고 하면 하나님은 이 길로 끌어가는데 나는 자꾸 이 길로 가고 있으면 하나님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우리가 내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 뜻을 따라가려고 하면 하나님 나를 사용하시고 마음껏 사용하시고 나를 사용하시옵소서. 얼마나 아름다운 말입니까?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옵소서 이런 것보다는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세요. 당신 뜻대로 살겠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기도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도록, 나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 사업을 하나님 마음껏 사용할 수 있도록 나를 주님께 드리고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나를 키워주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 논현주안장로교회 성도들은 정말 내 주관대로 세상을 이끌어가는 사람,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뜻에 편중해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건설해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 손에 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사십육 장 십 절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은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의 대적에게 원수 갚는 보복이리라. 칼이 배부르게 삼키며 그들의 피를 넘치도록 마시리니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북쪽 유프라테스 강가에서 희생제물을 받으실 것이미로다. 네 수치가 나라들에 들렸고 네 부르짖음은 땅에 가득하였나니 용사가 용사에게 걸려 넘어져 둘이 함께 엎드려졌음이라. 하나님께서 이 갈그미스 전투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그날은 하나님의 대적에게 원수 갚는 보복이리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오늘 본 십 절에 보면 그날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의 대적에게 원수 갚는 보복이리다. 강가에서 희생제물을 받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 애굽의 바로 느고에게 원수 갚는 보복이라고 선포하십니다. 갈그미스에서 애굽 군대를 희생제물로 받으실 것이라고 이렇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을 지게 만드는 것은요, 내가 보복하는 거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원수에게 보복하는 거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 패전하는 날이 보복이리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 애굽 군대를 희생 제사 제물로 바치겠다, 제물로 받으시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뭘 보복하시는 걸까요? 여기 본문에는 잘 나오지 않고 다른 성경에는 요시야가 등장하는데요. 유다의 요시야 왕은 유다의 선한 왕들이, 유다의 선한 왕이 네 사람이 있는데요. 다윗, 여호사밧, 히스기야, 요시야, 유명한 사람들이죠. 유다 많은 어, 스물 명이 넘는 왕들이 있었는데 유다 왕들이 그 중에 아주 훌륭한 왕은 네 사람이에요. 다윗, 여호사밧, 히스기야, 요시야. 요시야 왕은 우상숭배에 빠진 유다를 종교개혁을 통해서 바로 잡는 아주 훌륭한 인물이죠. 유다, 유다 백성들이 우상숭배에 빠졌을 때 이 요시야가, 요시야가 왕이 되면서 어린 나이에 왕이 됐는데요. 나라를 이 우상에서 건져낸 그런 아주 훌륭한 왕입니다. 근데 요시야 왕이 예, 서른 젊은 나이에 서른여섯인가 젊은 나이에 죽었어요. 갈그미스 전투 올라가는 바로 느고를 저지하다가 죽음을 당합니다. 사실 이거 하나님 원하시는 것도 아니고 사실은 말렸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근데 요시야가 고집을 부리고 실책으로 어, 이 바론 느고를 저자. 이게 너무 어떻게 보면 교만한 거죠. 이 대국인데, 애굽이면 엄청난 대국인데 그, 그 갈게미스 전투는 뭐 엄청난 군대를 데리고 하는 어, 수십만의 사람들이 참여하는 그런 전쟁인데 그걸 조그만 나라, 믿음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요시야가 그거를 저지하려고 갔다가 거기서 죽음 당합니다. 바론 느고에서 요시야 왕이 젊은 나이에 죽게 되는데요. 하나님 그거를 그냥 지나치지 않으시고 요시야가 잘못해도 사실은 하나님 뜻도 한 뜻도 아닌데요. 자기가 공격하러 갔다 죽기도 했는데 요시야의 죽음을 보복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 보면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내가 원수 갚을 때니까 너희는 갚지 말라. 너희는 오히려 악을 선으로 갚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시야가 자기 실책으로 죽기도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거를 기억하시고 그 거대한 전쟁에서 바론 느고가 패하게 하시고 죽게 만드시고 요시야를 보복하는 보복일로 삼으시고 그 애굽 군대, 엄청난 애굽 군대를 희생 제물로 드릴 정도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녀들에 대한 그 원한, 그 자녀들에 대한 보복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원수가 없는 건 내게 있다. 그러니까 나한테 맡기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다고 말씀하세요. 내가 원수 갚을 것이 있다고 해서 내가 원수 갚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너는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죠. 원수 갚고 싶은 마음도 있고 정말 한바탕 싸우고 싶은 마음도 있고 정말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어서 마음에 상처가 주는 사람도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을 선으로 대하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 때 하나님께서 선악을 심판하십니다. 그 사람이 잘못한 게 없으면 하나님께 벌을 받지 않겠지만 그 사람이 잘못하면 때가 되면 선악을 심판하시고 원수 갖고 보복하신다고 말씀해 주고 하나님 자녀의 억울함을 그냥 두고 보지 않으신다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고 나를 공격하는 억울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예, 하나님께서 선악을 심판하시고 때가 되면 그들을 심판하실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악을 선으로 이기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결론 맺기 원하는데요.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역사를 만들어 가시면서 순종한 사람들을 들어쓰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겠다고 그렇게 마음먹은 사람들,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연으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내가 주인공이 돼가지고 내가 이런 걸 하고 싶은데 여기 역사해 주십시오. 여기 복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사실은 올바른 기도는 아니죠. 물론 하나님께서 그런 기도도 응답할 수 있는데요. 더 중요한, 정말 아름다운 기도는 하나님께서 난 당신 나라에 나 쓰임 받고 싶습니다. 하나님 나를 사용하셔서, 주님 나를 사용해 주시, 내 사업을 사용하시고 우리 자녀를 사용하시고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뭐 이렇게 주님 뜻을 쫓아가려고 하는 마음, 그런 마음 하나님 기뻐하시고 그런 사람 들어서서 하나님의 역사에 편승하게 하시고 역사의 주연으로 우리를 사용하시고 축복하신 줄로 믿습니다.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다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원수 갚 내게 있으니까 나에게 맡기라고 말씀하시고 너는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죠. 살다 보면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원수 갚고 싶은 마음, 뭐 그런 마음이 들어도 악을 선으로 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선악으로 심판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더 아름다운 것으로 역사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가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 또 하나님께 맡기고 악을 선으로 이기시고 또 하나님께 나를 사용해 달라고 기도하셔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역사의 주인으로 사용하시고 하나님 나라에서도 큰 자가 되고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또 쓰임을 받는 우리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큰 그림을 그리시고 역사를 만들어 가시며 순종하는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와 역사를 이끌어 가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내가 중심이 돼서 내가 왕이 돼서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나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을 사용하시고 우리 사업장을 사용하시고 나를 사용해 달라고 기도하시는 참으로 지혜로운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인생 살다 나를 힘들게 하고 상처 주고 어렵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악을 선으로 갚게 하시고 하나님께 모든 걸 마시고 선악과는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한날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될 줄로 믿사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우리 하나님 말씀 기억하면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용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편성해서 하나님 나라를 아버지 나라에 쓰임받는 귀한 종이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이, 우리 사업장이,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아름다운 종들이 되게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